기다려, 기다려. 조금 들어갈 거야. 들어갔을 때가 아마 다시 풀어야 될 거야. 그거 봐, 들어가 버리잖아.
들어가는데?
아, 나오겠지.
씹혀. 어, 다시 나온다. 오케이.
우와!
쏘 하면 맛조개.
우와!
맛조개. 잡아, 잡고 있어. 이게 맛조개야.
없잖아 안 나오잖아. 옆쪽 들고 옆쪽.
옆으로 이동.
아니 아니 여기 옆에 옆에 긁으라고.
그러니까 긁다가 여기 여기를 긁고 또 옆으로 좀씩 오고 그 얘기야.
다,
손이 안 빠지겠는데?
안 받아.
레오야, 뭐라고 아빠처럼 커진다고?
아,
어, 커지는 건 그냥 커지는 거야. 내가 어른 되면 어른 되면 어른 되면 내가 커져.
운동해야지 힘이 세지지.
그래서 아빠처럼 커진다고? 오.
빠빠.